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저희를 경찰이라는 소명으로 불러주시고 저희를 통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수요 직장 예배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세우신 기독경찰과 직장 예배의 자리가 예수님의 사랑과 공의를 선포하고 전파하는 자리가 되도록 인도하시고 저희를 통하여 복음이 전해지게 하소서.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 주시고 또 우리 모두에게 마음의 평강과 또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지난 금요일 날 이란, 터키 모든 일정을 무사히 잘 마치고 이렇게 귀국을 잘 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지난 3일간 교구에 장례가 나서 오늘은 발인 예배였는데 4시 반에 장례 발인 예배가 있어서 3시 반에 일어나서 모든 화장장까지 예배를 잘 마치고 부랴부랴 하나님의 은혜로 또 이렇게 수요 직장 예배 강동경찰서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 유족들과 함께 축복을 나누고 위로를 나누면서 오늘 이제 화장 예배가 마지막 예배거든요. 화장 예배를 드리면서 화장장에서 유가족들과 드리면서 저는 오늘 12시에 강동경찰서에 말씀을 전하러 갑니다 하면서 제 간증을 또 했어요. 역전의 하나님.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말씀을 해서 우리가 원래 죄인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 지옥에 가야 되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우리는 완전 역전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역전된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많은 사람들은 다 실망하고 실패하고 심지어 제자들마저 예수님이 그 믿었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실망했겠어요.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정말 메시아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하고 사람들이 조롱할 때 그 소리를 듣고 마지막까지 희망을 가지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돌아가실 수는 없어. 반드시 내려오셔서 천하를 통일하시고 큰 왕국을 세우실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완전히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어떻게 되셨습니까? 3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다 포기하고 갈릴리로 자기가 원래 있었던 고향으로 돌아가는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던 여인들이 예수님이 안 계신 것을 보고 깜짝 놀랐지만 천사가 알려준 거예요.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역전의 하나님. 저는 강동경찰서 올 때마다 제 인생의 역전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돼요. 저는 강동경찰서 유치장에도 갇혔고 조사를 많이 받았어요. <laughs> 신천지한테 고발을 당해가지고 아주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그때 저를 담당하셨던 형사님께서 한 5번 정도 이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딱딱하게 대하시다가 5번째 되니까, 아니 목사님, 제가 알아보니까 명성교회도 큰 교회던데 왜 목사님은 변호사나 누구 이렇게 있으신 분들 같이 오시지 않고 왜 이렇게 혼자 오셔서 어려움을 당하고 계십니까? 신천지는 벌써 이렇게 법조인들 다 대동해가지고 뭐 이렇게 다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혼자 오셔서 어려움을 당하고 계십니까? 하고 말씀하실 때 저는 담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죄가 있다면 저는 감옥에 가도 괜찮습니다. 요즘 시대에 교회 지키다가 감옥에 가면 얼마나 영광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하고 <laughs> 기도를 했을 때 주님께서 저의 억울함을 다 풀어주시고 아주 이렇게 넉넉하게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지금은 <laughs> 이렇게 제가 우리 경찰 우리 님들 앞에서 설교를 하니, 제가 강동경찰서 올 때마다 감회가 새로운 거예요. 제가 조사받으러 오던 사람이 <laughs> 말씀 전하러 오니까, 목사 본연의 이제 목적으로 오니까, 제가 이 예배를 다 마치고 저는 달라요. 예배 마치고 갈 때마다 아버지하고 통화해서 제가 여기 뭐 어려운 일이 있었다는 얘기는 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laughs> 아버지 오늘도 제가 여기에 와서 말씀을 전하고 갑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이 이렇게 역전의 하나님이에요. 다니엘은 오늘 말씀 같이 보는 거는 역전의 하나님이에요. 역전의 하나님. 우리는 제가 방금도 오늘 오전에 장례를 다 치르고 왔지만 우리 다 죽어요. 여기 있는 분들 혹시 그 전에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지만 예수님 오시기 전에 만약에 우리의 생명이 다한다면 다 죽습니다. 역전이에요. 다 죽어요. 몸은 죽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역전이에요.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겐 소망이 있는 거예요.
다 죽어 천국에 가도 우리의 몸은 화장이 되든지 뭐 매장이 되든지 다 썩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 재림하실 그때 우리는 부활의 몸을 입고, 우리 사도신경에도 다 고백했잖아요.
아멘.
몸의 부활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영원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다니엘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왕궁에 거하던 사람이었어요. 소년이었어요. 그런데 이 왕궁에 아주 곱게 온실 속에서 자라던 소년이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서 모든 재물이 다 빼앗기고 심지어는 소년들도 다 잡혀갈 때에 그때 함께 끌려간 포로였습니다. 끌려갈 때 어떻게 끌려갔겠습니까? 한번 저는 상상을 해봤어요. 그 시절, 그 시기에 포로로 끌려간다는 모습은 어땠을까? 왕궁에 살던 소년이 잘 입고 잘 먹고 잘 신었던 그 소년이, 깨끗하던 소년이 끌려갈 때 어떤 모습이었겠습니까? 제가 이번에 이란을 다녀와 보니까 예루살렘, 이스라엘에서 이란까지, 그러니까 그때 그 당시 수도가 있던 뭐 페르세폴리스라든지 악메다 궁이라든지 이 궁까지 가는 길이 2,500km가 넘어요. 수많은 이 밭다리 걸쳐서 걸어가지 않았겠습니까? 걸어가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지킬 수는 없었어요. 다니엘이 나라를 지켰습니까? 가정을 지켰습니까? 자기 자신을 지켰습니까? 누구를 지켰어요? 아무도 못 지켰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지킨 거는 딱 한 가지입니다. 믿음. 믿음이에요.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진귀한 거 하나도 못 가져가요. 내가 입던 옷 하나 한 가지도 가져가지 못할 정도로 하나도 못 지켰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지켰던 건 뭡니까? 믿음이에요. 아무도 뺏어갈 수 없는 믿음.
아멘.
그 믿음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강력한 힘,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갔던 것이고, 바벨론의 그 아주 우상의 소굴에서도 다니엘은 믿음을 지켰던 거예요. 혼자 혈혈단신 끌려갔지만 거기에서 믿음의 친구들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은 역사하세요.
아멘.
우리가 믿음을 지킬 때 아무것도 못 지키지만 단 하나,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켜주십니다. 다니엘이 믿음을 지키니까 뭐 자기 자신의 믿음을 자기 자신의 방식대로 지키는 거예요. 나는 왕이 주는 음식은 먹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에 올라온 고기는 제사상에 올라갔던 것이기 때문에 나는 먹지 않겠습니다. 야, 너 이렇게 하다가 큰일 나. 안 돼. 먹어. 너 영양 결핍돼서 안 돼. 잘 먹어야 돼. 괜찮습니다. 너 공부도 하고 있잖아. 언어도 해야 되는데 새로운 언어 다 배워야 되는데 안 돼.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고 믿음을 지키니까 결국은 다른 많은 같이 있는 소년들보다 이 다니엘의 지혜가 10배나 더하였더라 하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킬 때 하나님이 건강도 지켜주시고 모든 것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다니엘, 오늘 읽은 이 6장 마지막 이 본문은 어떤 말씀이냐면요. 제가 이번에 그 페르시아 나라의 아주 종주국인 이란을 다녀온 거예요. 그래서 페르시아의 역사를 조금 이제 알게 되고 지명도 이제 알게 되고 하니까 성경이 입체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사가 이제 페르시아고, 그 다음에 여기에 나온 다리오 왕이라든지 고레스 왕이라든지, 우리도 뭐 이름이 왕들의 이름이 뭐 태정, 태세, 문단세 하면 뭐 외국인들이 볼 땐 세종인지 세존지 뭐 이렇게 잘 헷갈릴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볼 때도 여기 나오는 다리오 왕이 성경에만도 몇 사람이 나와요. 서로 다른 다리오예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똑같은 다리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메대의 다리오가 있고, 그 다음에 페르시아 바사의 다리오 1세가 있고 2세가 있어요. 고레스 왕의 아들이 다리오 왕인데, 이렇게 뭐 다리오 왕만 해도 세 사람이 막 우리가 금방 볼 수 있는 것만 해도 다르니까 여기에 나오는 다리오 왕은 어디에 다리오 왕이냐면은 메대 나라의 다리오 왕이에요. 메대. 페르시아 전시대 그 위에 있던 메대 나라의 다리오 왕이에요. 다리오 왕이 있을 때에도 이 다니엘은 하나님이 써주셨어요. 믿음을 지키니까. 그런데 제국이 변하는 거예요. 메대 시대에서 페르시아 시대로 그 모든 그 일대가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도 쓰이는 거예요. 제가 오면서 약간 생각을 해봤는데 뭐 그렇게까지 비유는 안 되지만 우리나라가 고려시대 때 고려시대에서 조선시대로 변경이 됐는데 고려시대에도 쓰임받던 재상이 조선시대에도 재상으로 쓰임받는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이 조선시대 그냥 그대로 왕이 바뀌어서 쓰임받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제국이 바뀌었는데도 쓰임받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로 말씀드리면은 서장님이 바뀌었는데도 귀하게 쓰임 받는 거예요. 계장님이 바뀌고 위에 분이 다 바뀌었는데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에서부터 시작됩니까? 믿음에서부터.
아멘.
믿음을 다니엘이 지켰더니 나라를 지키게 돼요. 민족을 지키게 돼요.
아멘.
자기 가정을 지키게 돼요.
아멘.
그리고 자기 자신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얼마나 큰 일인지 모릅니다. 제가 이란에 있을 때가 이제 10월 7일 날 이란에 있었는데 그때 한 소식을 들었어요. 10월 7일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했다 하는 소식을 듣고 저는 등에 그 땀이 쫙 나면서 뒤통수를 한 대 빵 맞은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왜 그러냐면 원래는 계획이 저희가 이스라엘을 가려고 했어요.
음.
이스라엘에 가서 도착해서 그 다음 날이 바로 10월 7일이에요.
음.
그런데 <laughs> 출발하기 불과 이틀 전, 3일 전에 일정이 급하게 변경돼가지고 이스라엘이 취소가 되고 이란하고 터키 쪽으로만 좀 집중해서 가는 것으로 이렇게 변경이 돼요.
출연.
제가 그것을 보고 만약에 제가 처음엔 저도 이스라엘을 한번 더 가보면 좋을 텐데 이번에 이렇게 되나 보다 하고 이제 마음을 가졌지만 감사하다.
음.
야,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다 피해 주시는구나.
아멘.
하마터면 전세기 타고 올 뻔했어요. <laughs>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이란에서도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원래는 다음 날 또 다다음 날 이란을 항공편으로 빠져나오려고 했는데 저희 그 김상환 목사님께서 저한테 새벽 5시에 전화 주시더니 임 목사 오늘 빨리 이 이란을 떠나야 되겠다 하고 이제 말씀을 하셔. 저희가 이제 일행이 부랴부랴 짐을 챙겨서 일정보다 뭐 하루 정도 이제 더 당겨서 원래는 항공편이었지만 육로로 거기에서 이제 육로 국경이 가까워서 육로로 이제 빠져나오게 됐어요. 한 400km 정도 이동을 해서 육로로 무사히 오는 과정 가운데 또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무사히 잘 빠져나오게 됐어요. 그런데 빠져나오고 나서 보니까 그 다음 날인가 보니까 이란이 그 배후에 있다 하는 <laughs>
아멘.
음.
어떤 막 이런 기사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항공편을 또 이용하거나 다음 날이 됐으면 또 다른 어려움이 있었을 수도 있겠다.
음.
하나님이 하나하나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잘 이해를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좋은 길로 인도해 주셨다.
아멘.
음.
아멘.
이런 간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나중에 뉴스에 나왔는데 아마 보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그 여자들도 다 군대 가요. 그래서 이제 군인으로 다, 제가 아는 분도 이제 여자분이 군대를 다녀와서 4년 복무를 잘 마치고 대통령 표창까지 받고 이렇게 나왔는데, 군대를 전역한 여성분이 이제 키부츠라는 그 마을의 보안관으로 바로 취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한 1년 안 되게 있는데 이 여성이 25세인데 이 여성이 마을을 지켰어요. 이분은 깨어 있었던 거예요. 늘 이렇게 긴장하고 군 전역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하마스 가자지구 쪽에서 폭발음이 들리는데 평소와는 달랐다는 거예요. 이제 기사를 보니까.
음.
그래서 평소와 다른 것을 느끼고 신속하게 남자들을 다 모으고 또 그 안전한 그 안전지대로 여성들과 어린아이들을 다 이제 대피를 시키고 남자들과 함께 마을을 지킨 거예요. 가자지구에서 이제 하마스는 본인을 이제 사살하려고 먼저 사살 부대를 보낸 거예요. 그런데 바로 오는 그 길로 본인이 다 미리 처리를 하고 남자들하고 공조를 해서 그 마을을 지켰는데 한 4시간, 5시간 후에 이스라엘 이제 군대가 그 마을에 확인하려고 들어갔더니 그때까지 안전하게 지켰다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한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한 사람이 깨어있느냐, 한 사람이 믿음을 지키느냐. 한 사람이 믿음을 지키면 나라를 지킵니다. 한 사람이 깨어있으면 가정을 지키게 되는 것이죠.
아멘.
우리 주변에는 지금도 얼마나 많은 유혹의 손길이 따라오고 있는지 모릅니다. 얼마 전에 불과 이제 지난주에 바로 제가 다른 곳에 이제 설교하러 가려고 이렇게 출발하려고 하는데 전화 한 통이 왔어요. 전화를 받아보니까 목사님과 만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 만나기로 했으면 제가 알 텐데 왜 제가 모르고 있을까요? 하면서 이제 이렇게 따져봤더니 그분이 얘기를 해봤더니 그분이 결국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과 만나기로 한 게 아니라 본인이 기도를 하다가 이제 <laughs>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은 처음부터 기도하다가 만나기로 했다고 말씀을 하셔야지 왜 목사님이 만나기로 하신 것처럼 말씀을 하십니까?
음.
했더니 화를 버럭 내시면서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그분이 목사님이래요. <laughs> 그러니까 아주 이 시대가 거짓말이 난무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악하고 패역한 시대인지 모릅니다.
음.
여러분들은 더 잘 아시겠죠?
이런 세상 가운데에도 믿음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멘.
괜찮습니다. 모든 것은 괜찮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씩 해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는 분.
아멘.
결코 변하지 않는 분. 저는 이제 그 소망교도소도 담당을 하고 있어서 참 아이러니하죠. 경찰서에서도 설교를 하고 교도소에서도 설교를 합니다. 지난주에 이제 목요일 날에는 설교를 하고 왔는데 그때 이제 우리 그 재소자들 한 300명 되는 조금 넘는 재소자들이 그렇게 말씀을 들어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소개하면 좋을까 이제 생각을 하다가 그분들이 다 어떤 분들이겠습니까? 물어봤더니 우리 소망교도소에 그 여러 뭐 범죄자들 유형이 있지만 그 중에 제일 많은 유형 중에 그 죄목 중에 하나가 사기래요. 사기. 네, 사기. 문신한 사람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문신했냐 그래 물어봤더니 거기 이제 계신 과장님이 네 목사님 이제 조직에서 요즘에는 뭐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걸로 하다가 이제 걸려요. 요즘은 조직 그 범죄자들도 폭력배들도 막 이렇게 하지 않고 지능형으로 <laughs> 이제 뭐 컴퓨터 범죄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갑니다. 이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거기서 설교를 하면요 소름이 막 돋을 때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분들이 손이 얼마나 빠른지요. 이제 제가 이 하다 보면은 본문 제가 적어놓은 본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뭐 요한복음 11장 6절에 보면 하면서 이제 쭉 읽다 보면 이미 나와 화면에 이미 떠 있어요. 그러니까 그분들 보면은 컴퓨터 범죄자. <laughs> 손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말씀을 전하다가 내가 얘기한 적이 없는데 우리 교회 방송실도 완전 전문가들인데 그 정도로 빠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가려면 보통 잘해가지고는 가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보통 잘해가지고는 그 남들을 속여야 되니까 남들보다 몇 배는 잘해야 이렇게 범죄를 저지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거기 있는데 그분들에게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한 거예요. 그분들이 믿었던 형님, 그 형님이 배신해서 거기 온 거거든요. 내가 너 지켜줄게. 너 나 같이 가. 나랑 이거 한 건만 하면 너 내가 다 네 앞일 봐줄게. 걱정하지 마. 이 형님들이 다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정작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 형님들이 어떻게 했어요? 쑥 빠지는 거예요. 나 몰라. 쓱 빠진, 다 그런 형님들이 있으니까 거기 왔겠죠. 네.
형님들이 배신 안 했으면 그 형님들이 들어와 있지 뭐할로 자기들이 그 젊은 분들이 거기에 들어와 있겠어요. 그러니까 배신당하고 온 거예요. 그런데 진짜 진짜 배신하지 않는 형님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겠어요? 예수님이에요.
아멘.
예수님은 배신하지 않는 형님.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너희들의 친구 되신 예수님이에요. 배신하지 않는 형님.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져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에요.
아멘.
그 형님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케냐는 마라톤에 어떻게 보면 강국이에요. 마라톤의 강국인데 그 이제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어떤 일이 있냐면은 케냐는 어려서부터 너무 먼데 교통수단도 열악하고 하니까 다 이제 자기 다리로 학교에 간다는 거예요. 근데 너무 학교가 멀리 있고 하니까 뭐 한 10km, 20km, 뭐 30km, 때로는 40km 되는 뭐 30km, 40km 거리를 어려서부터 뛰어다닌다는 거예요. 맨발로. 그러니까 보통 뭐 아마추어 이런 마라톤 선수들도 보통 그냥 뭐 학창 시절 이런 선수들도 선수 아닌 사람도 마라톤 완주는 그냥 보통으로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는 요즘 뭐 달리기 유행해서 뭐 이렇게 동호회 같은 데 보면은 그분들의 꿈이 뭐냐면은 마라톤 완주의 서브 3예요. 그러니까 3시간 이내로 달리고 싶은 게 목표예요. 그런데 거기 있는 웬만한 분들은 2시간 반에 마라톤 풀코스를 <laughs> 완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어려서부터 이렇게 하니까 괜찮아요. 이 기준 자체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막 해보려고 하는 것과 아예 어려서부터 맨발로. 그래서 그 선수들은요, 얘 너 웬만하면은 2시간 30분대에 뛰니까 너 한번 선수 해볼래? 한 10분, 20분 당길 수 있겠냐? 이제 물어보고 신발 한번 신겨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발 신으면 더 빨리 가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날라서 이제 다니게 되고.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또 오늘 하루 작은 거부터 평소에 1년간 아니 2년간 잘 이렇게 충분히 믿음을 지켜나가면 큰 믿음이 되는 거예요. 다니엘은 바로 그거예요. 다니엘이 처음부터 사자굴에 들어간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어려운 믿음의 시험을 당한 거예요. 내가 먹는 것부터, 내가 입는 것부터, 아주 오늘 하루 이 작은 것부터 믿음을 하나하나 지켜나갈 때 사자 앞에, 굶주린 사자 앞에서도 담대한 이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저도 이제 몇 분이 알고 계시겠지만 운동을 시작했는데 달리기를 시작한 지 이제 한 1년 한 7개월, 8개월 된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3번, 4번은 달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이제 오후에는 잠깐 시간을 내서 좀 달리려고 하는데 보통 한 5km, 10km는 꾸준히 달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꾸준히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이란, 터키 해외 이제 나가서도 한 번도 지치지 않고 체력적으로 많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벌써 한 올 5월에도 해외 갔다 왔는데 그때랑은 또 달라요. 그러니까 꾸준히 여러분들도 기도를 하신다면 꾸준히
아멘.
꾸준히 믿음 생활을 하시고 꾸준히 믿음을 지키신다면 오늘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아멘.
오늘도 다니엘이 가졌던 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경찰 직장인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작은 믿음이지만 주님께서 다니엘과 같이 사자굴 앞에서도 굶주린 사자 앞에서도 담대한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한 분 한 분을 인도하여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마음의 평안과 축복으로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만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